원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자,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서 세상이 편안해지길 바랍니다.
제가 또 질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원장님. 많은 분들이 재교정 상담을 오세요. 처음에 돌출입 때문에 교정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교정이 끝나서 입이 많이 들어갔어요. 오셨던 이유가 입이 너무 많이 들어간 거예요.
왜 또 교정이라는 주제로 그 원인과 대책을 잘 알려드릴 테니까 치료받는 분이나 하는 분이나 우리의 직업적인 폭을 좀 넓혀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돌출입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어디가 왜 얼마만큼 이런 원인 부위에 대한 거를 정확히 알고 적절한 치료 테크닉으로 좋은 목표에 도달하면 좋은데, 그런 것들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돌출입은 코 부위가 낮은 사람은 다른 부위가 돌출되기도 하고, 윗니가 박혀있는 위턱뼈가 골격적으로 돌출된 사람도 있고, 이 입술 자체가 두툼한 사람들이 연조직이 돌출된 사람도 있고, 입술이 위로 올라가서 입으로 숨쉬는 사람들이 입술이 들쳐져도 입술이 돌출되게 되고, 치아 머리뿌리만 돌출되기도 하고, 아래 입술 아래 치아가 돌출되기도 하고, 각 부위가 그 원인이 얼마만큼이 전부 다른데, 너무 우리가 치아 위주로 치열 위주로 나왔다 들어갔다를 따지면 부족한 점이 있는 것 아닌가. 형태적인 것만 보면 안 되고 꼭 기능적인 걸 함께 봐야 된다. 이 앞니는 치아 크기, 치아 머리 뿌리의 이 형태 자체도 또 중요하다. 앞니가 좀 작고 뿌리가 가는 사람은 똑같이 이를 뽑아도 앞니가 훨씬 더 뒤로 잘 들어가게 되고, 어금니는 또 씹는 힘이 센, 근육이 센 사람들은 어금니는 앞으로 오지 않을 때 어쩔 수 없이 앞니만 들어가게 되는, 얼굴의 미적인 기준을 정확히 보고 입술이 가장 예쁘고 조화로운 얼굴을 먼저 염두에 두고 그 사람의 얼굴로 치아가 이동해 들어갈 수 있도록 하면 좋은데, 여기 이제 치료 장치도 요즘은 이제 스크루나 새로운 장치들로 어금니를 앞으로 더 잘 당길 수도 있기 때문에 미적인 기준을 갖고, 옛날에는 이 뽑으면 앞니 들어가면 어금니가 나오는 양에 따라서 어금니 빈틈이 없어지거든. 어금니가 단단하면 앞니가 다 들어가서 과하게 들어가는 예가 있었는데, 방금과 같은 치료 목표나 어느 부위에 얼마만큼 그 원인에 따라서 교정이 진행되면 얼굴이 합죽해지거나 치아가 옥니로 이렇게 과하게 들어간 사람들 등등이 방금과 같은 과한 치아 이동이 본의 아니게 나타나는 것. 그럼 어떻게 이걸 해결한다? 너무 많이 들어갔으니까 이제 다시 나오게 하는 어려운 일을 또 미안하지만 하셔야 된다. 나오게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 아까 여러 원인 등등이 있었을 때 뼈의 원인이 있거나 근육의 힘이 세거나 하면 이를 앞으로 당겨 오기가 또 쉽지가 않다. 입이 돌출된 원인이 입이 벌어져서 치아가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입술의 힘이 약한 사람이 많다. 이를 나오게 할 때는 어금니 씹는 힘 때문에 나오는 게 어렵고, 또 앞니가 전방으로 올 때 주변의 근육들이 이미 치아 뿌리가 뼈에 전부 고정되어서 안정되어 있기 때문에도 치아가 뿌리가 뼈를 뚫고 앞으로 나오는 게 또 어려운 치료법에 속하기 때문에 약간 어렵지만 기간이 많이 소요돼요. 그래서 두 번째 이상 교정하는 분들은 시간적인 문제도 잘 고려해야 되는 것이 치료 고려사항이고, 수월한 방법은 앞니가 치아가 작아서 너무 많이 들어간 사람이라면 치아 크기를 키워주거나 뽑은 자리에 틈을 적절하게 넓혀서 작은 치아를 크게 만들어주는, 물론 인공치아가 마음에 내키지는 않겠지만 두 번 교정하면서 또 2년 이상 고생하는 것이 시간에 따르는 고려사항이 있다면 인공치아로 빨리 앞니를 제 목표 위치로 예쁘게 바꿔놓고 그 부위는 인공치아로 수복하는 것도 추천되는 방법이에요. 이 목표를 확실하게 갖고 적절한 치료 방법, 치료 기술적인 부분들을 도입해서 부족한 점이 좀 상쇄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또 만나요.
네.